가수 전유진의 신곡 무대가 전문가들 사이에서 큰 화제를 모으고 있다. 중앙대 성악과 교수의 극찬이 주목받고 있다. 그는 우리 학교에 전유진 같은 강사가 있어야 한다고 말했다. 20억 원 영입설까지 등장하며 그녀의 가치가 재조명되고 있다. 전유진은 2006년 생의 트로트 신성으로 놀라운 가창력을 자랑한다. 그녀는 현역가왕 우승으로 트로트계의 중심에 섰다. 그녀의 신곡 나비야는 작곡가 조영수와의 협업으로 탄생했다. 이 곡은 그녀의 맑고 애절한 보컬로 큰 사랑을 받고 있다. 중앙대 성악과 김호호 교수는 전유진의 무대를 보고 감탄을 금치 못했다. 그는 그녀의 성량과 표현력을 높이 평가했다. 김 교수는 전유진은 성악적 기법을 자연스럽게 구사한다고 밝혔다. 이는 그녀의 타고난 재능을 입증하는 발언이다. 전유진의 신곡 무대는 KBS 가요 무대에서 최초 공개되었다. 방송 직후 유튜브 조회수 800만을 돌파하며 화제가 되었다. 그녀의 무대는 세대와 장르를 초월한 감동을 선사했다. 관객들은 그녀의 노래에 몰입하며 기립박수를 보냈다. 20억 원 영입설은 중앙대가 그녀를 강사로 초빙하려 한다는 소문이다. 이는 그녀의 전문성과 대중적 영향력 때문으로 보인다. 김 교수는 그녀의 보컬은 학문적으로도 연구할 가치가 있다 고 말했다. 이는 영입설의 무게를 더하는 발언이다. 전유진은 어린 나이에 트로트계의 샛별로 떠올랐다. 2019년 포항해변정국가요제 대상은 그녀의 첫 번째 전환점이었다. 그녀는 전문 보컬 트레이닝 없이 독학으로 실력을 쌓았다. 동전 노래방에서의 연습이 그녀의 기반이 되었다. 미스트롯 2에서 대국민 투표 5주 연속 1위를 기록했다. 비록 탑7에는 들지 못했지만 그녀의 잠재력은 입증되었다. 2024년 현역가왕 우승으로 그녀는 트로트계의 정점에 섰다. 이 우승은 그녀의 인생에서 가장 빛나는 순간이었다. 나비야는 김종환의 선물로 제작된 특전곡이다. 조영수의 섬세한 작곡이 곡의 감성을 극대화했다. 이 곡은 전유진의 성숙한 감정을 담아내 큰 공감을 얻었다. 팬들은 차트 1위를 점치며 뜨거운 반응을 보였다. 전유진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이 아니었다. 그녀는 노래로 관객의 마음을 어루만지는 특별한 능력을 보여주었다.
김 교수는 그녀의 음색은 성악과 트로트의 경계를 허문다 고 평가했다. 이는 그녀의 독보적 매력을 강조한 말이다. 그녀의 팬덤 온리유는 약 1만 2천 명으로 성장했다. 팬들은 그녀의 신곡을 적극적으로 홍보하며 응원하고 있다. 현역가왕에서의 활약은 그녀의 출연료를 10배 이상 끌어올렸다. 현재 그녀의 출연료는 회당 2천만 원 수준으로 추정된다. 전유진은 팬들의 사랑이 무대의 원동력이라고 밝혔다. 그녀의 겸손한 태도는 팬들의 마음을 더욱 사로잡았다. 그녀의 신곡 무대는 방송뿐 아니라 유튜브와 SNS에서도 화제가 되었다. 이는 그녀의 디지털 영향력을 보여준다. 김 교수의 발언은 음악계 전문가들 사이에서도 공감을 얻었다. 성악과 트로트의 융합 가능성을 그녀가 보여줬기 때문이다. 그는 전유진의 보컬은 젊은 세대에게도 영감을 줄 것이라고 말했다. 이는 그녀의 교육적 가치를 강조한 발언이다. 전유진은 한일가왕전에서 글로벌 무대에 도전했다. 그녀는 일본 관객에게도 깊은 인상을 남겼다. 그녀의 무대는 조항조의 불릴 수 없는 세월로 큰 호응을 얻었다. 이는 K트로트의 위상을 높인 계기였다. 20억 원 영입설은 과장된 측면이 있지만 그녀의 가치를 보여준다. 대학 측은 그녀의 강사 가능성을 진지하게 검토 중이다. 전유진은 강사 제안은 영광이지만 아직은 무대에 집중하고 싶다고 밝혔다. 이는 그녀의 음악에 대한 열정을 보여준다. 그녀의 신곡은 트로트의 전통과 현대적 감성을 조화시켰다. 이는 세대를 아우르는 곡으로 평가받는다. 가요 무대에서의 무대는 그녀의 성숙한 보컬을 강조했다. 관객들은 그녀의 깊은 감성에 눈물을 흘렸다. 전유진은 학업과 가수 활동을 병행하며 바쁜 일정을 소화하고 있다. 2024년 수능을 치르며 대학 진학을 준비했다. 그녀는 음악과 학업 모두 최선을 다하고 싶고 말했다. 이는 그녀의 성실한 태도를 잘 나타낸다. 현역가왕 우승 상금 1억 원은 저축과 기부에 사용되었다. 그녀는 사회의 보탬이 되고 싶고 밝혔다. 그녀의 선행은 대중에게 큰 감동을 주었다. 이는 그녀의 팬덤 확대에 중요한 역할을 했다. 전유진의 무대는 항상 진심을 담고 있다.
그녀는 노래로 사람들의 마음을 위로하고 싶다고 말했다. 김 교수는 그녀의 무대를 감정의 예술이라 표현했다. 이는 그녀의 노래가 가진 힘을 잘 보여준다. 그녀의 신곡 뮤직비디오는 유튜브에서 1000만 조회수를 돌파했다. 이는 그녀의 글로벌 인기를 입증한다. 팬들은 그녀의 무대를 인생 무대라 부르며 열렬한 지지를 보냈다. 이는 그녀의 팬덤의 열정을 보여준다. 전유진은 2024 전유진 팬미팅 Only You를 성황리에 마쳤다. 전석 매진을 기록하며 그녀의 인기를 입증했다. 팬미팅에서 그녀는 신곡 비화를 공유하며 팬들과 소통했다. 이는 그녀의 팬 친화적 면모를 드러냈다. 조영수와의 협업은 그녀의 음악적 성장을 도왔다. 그는 그녀의 보컬 톤을 극대화하는 곡을 제작했다. 그녀는 조영수 선생님과의 작업은 큰 영광이었고 밝혔다. 이는 그녀의 겸손함과 존경심을 보여준다. 전유진의 성공은 노력과 재능의 결합이었다. 어린 나이에도 그녀는 꾸준히 실력을 쌓아왔다. 그녀의 팬덤은 남성 55%, 여성 45%로 구성되어 있다. 이는 그녀의 폭넓은 매력을 증명한다. 현역가왕에서의 활약은 트로트 시장에 새로운 바람을 일으켰다. 그녀는 장르의 대중화를 이끄는 주역이다. 김 교수의 극찬은 그녀의 보컬이 학문적 가치를 지닌다는 점을 강조했다. 이는 그녀의 무대가 단순한 공연 이상임을 보여준다. 전유진은 팬들과 함께 성장하고 싶다고 밝혔다. 그녀의 팬 중심 마인드는 큰 강점으로 작용한다. 그녀의 신곡은 트로트 팬뿐 아니라 젊은 층에게도 어필하고 있다. 이는 그녀의 음악이 세대를 아우른다는 증거다. 20억 원 영입설은 그녀의 잠재력과 영향력을 보여준다. 그녀는 트로트와 음악 교육의 가교 역할이 기대된다. 전유진의 신곡 무대와 그녀의 이야기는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줄 것이다. 그녀의 미래가 더욱 기대된다.